네, 오늘은 우리 원종1동 지역구 원종2동의 벚꽃길 정비공사 현장을 담당 부서 공무원분들과 함께 만나기로 했습니다. 여기 앞에 박상현 의원님도 기다리고 계십니다. 네, 앞에 박상현 의원님 와 계십니다. 네? <laughs> 아니 진짜 이제 양산 들고 다녀야겠어요 이제. 아, <laughs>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그 이번에 그 열차단 그 신청. 안녕하세요. 제가 1순위로 넣어드렸습니다. 네. 안녕하십니까. <laughs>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오늘 벚꽃길 정비 사업 관련해서 많은 분들이 오셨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예.
예, 서림 아파트 앞에서 주민분들과 동장님과 담당자분들 다 모이셨습니다. 이제 벚꽃길, 먼마루 벚꽃길 정비 사업 관련해서 현장 체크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요즘 저 위에 밑에 한 것처럼 여기는 다
그럼 이 보도블록의 격자 모양과 이 아스팔트 격자 모양 달라지는 거예요?
맞춰야죠, 최대한.
최대한 맞추는 거죠. 최대한.
아니 이거하고는 맞출 수가 없지. 저거는 코팅 저기 아스팔트 깔아가지고 이거는 인도야.
이거 분리를 해야 돼. 그래야 이제
이건 인도.
이양규 대장님 오셨네. 안녕하십니까.
열심히 지금 운동하더라.
네.
그 유튜브에 나왔더라.
아, 예.
여기 그렇게 되면 여기 불법 주차되어 있는 거 다 신고해 주셔야 되는 거예요, 이제부터.
<laughs>
지금 거기 계룡건설 맞은편 앞에 차. 의원님, 이거 드러나지 않게 하는 것도 있다며.
네. 있어요.
네. 이거 지금 엄청 위험한 애들 놀다가 커피도 사주셨습니다.
이거 좀 하나 드세요.
아, 예.
동장님 빨리 하나 들어.
아니, 나는 안 먹어도 돼, 나는.
보도는 그냥 가고, 오케이. 보도, 근데 새 거인 거는 보도는 일단 다 들어 올려야 되겠다.
야, 근데 이게 까는 건 좋은데 지구의 그 땅 지면을 너무 이렇게 두껍게 막 싸는 거 아닌가?
이건 어떻게, 이거 어떻게 되는 거야?
이게 또 조금 올라오면 이만큼 올라오면 너무 많이 나왔네요.
너무 너무 많이 오셨는데?
<laughs>
안녕하십니까? 괜찮으세요? 우리 다니셔도 돼요?
아니, 한 달만 더 참아.
안녕하세요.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나오셨네.
안녕하세요. 많이 나오셨어요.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세요.
안녕.
왜냐면 이거 다 도로 깔고 나서 이거 죽어가지고 나중에.
조금 높게 해서 조금 해주자니까 약까지.
지금 여기 자체가 여기 수출이 막히고 여기 지금 저것 때문에 이 자기 그 트럭이 8톤 트럭이 걸 수 있게끔 마련해 준 거란 말이야. 여기 그리고
그래서 내가 사람이 지나다니는 거야.
그러니까.
이건.